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오산서 온 이정석 시인입니다. 제가 오늘 점심 먹으면서 설렁탕을 먹었거든요. 근데 가는 곳마다 제가 행시를 그렇게 쓰고 다닙니다. 이름으로도 쓰고, 행시가 아니라 이름 시조예요. 제가 쓰는 게 정확한 정적 시조를 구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방금 먹은 설렁탕에 대해서 쓴 시를 한 개 낭송하겠습니다. 설렁탕, 청송 이정석. 설, 설키고 얽힌 일 술술 풀어가면, 렁, 렁시렁 생긴 일도 정경 우습네요. 탕탕 탕, 큰 소리 칠 일 생겨나서 잘 먹고 갑니다. 이렇게 썼습니다. 고맙습니다. 좋은 시간 되십시오.